아이디 찍먹 뭐를 존나 많이 주네.
네, 이것저것 많이 줍니다, 형님.
야, 이게 접속 이벤트가 시간마다 십오 분, 삼십 분, 한 시간 뭐 이런 식으로 주네요. 세 시간 연속 접속하면 가디언 소환 상자.
예, 예.
가디언이 뭐다? 인형. 야, 이건 좋다.
노을이가 좋다.
위에서 볼 수 있고 밑에서 볼 수 있고 이건 좋다.
인벤창 클릭하시고요. 그거 상자를 다 까세요, 일단.
그러면 이걸 지금 패키지 산 게 얼마너치야?
지금 다이아 플러스 패키지 해가지고 한 게 지금 구백 정도 들어갔어요.
구백만 원어치?
네.
일단 시작하자마자 지존으로 시작한다.
지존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형님, 퀘스트도 밀어야 되고, 그리고 동시에 형님, 인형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는 변신이 없어? 인형밖에 없어?
이거 핵심 인형입니다. 가디언이라고 하죠. 일단 퀘스트하고 기본 오렙 만드시고요. 오렙 만들고 기본 강화 한 다음에 어, 바로 가디언 뽑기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토아루님 도구형 그
형님. 오른쪽 상단에 그 우편 모양. 그렇죠. 바로 스킵 누르시고요.
와우.
건너뛰기.
그래, 이렇게 쉬워야지 바로바로 할 수 있게.
빨간 다이아는 형님이 가지고 있는 걸로 뭐 예를 들어서 그 가디언 뽑기를 한다든지 그런 걸 할 수 있는 거고, 파란 다이아로는 거래소 물품 거래하는 게 아마 파란 다이아일 거예요.
토아루님 최상위 뭐하면 그 설정 가서
네, 아무튼 다이아 종류가 두 개 있다라는 것만 형님 아시면 돼요. 자, 그리고 지금 형님 그 오른쪽에 활성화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그 막 파란색으로 막 불, 불타오르는 거 있죠. 그, 그거를, 그거가 뭐냐면은 그걸 클릭하면은 형님이 가디언이 있잖아요. 형님이 그 가디언으로 변신을 합니다.
헐.
그 짧은 순간 동안 이게 공격력이 엄청나요. 그리고 그 그 시간이 끝나면은 다시 사람으로 돌아오는데, 이게 높은 그 가디언일수록 진짜 막 두세 방에 죽이고 그래요.
와우. <laughs>
좋은 거 있는
야, 이 게임 이거 내 스타일인데? 이거 좀 쉬워야지 게임이.
이 게임 재밌어요, 형님.
그래서 수삼이가 이 게임에 돈 존나 많이 썼다는 거구나. <laughs>
<laughs> 직업은 아 이게 좀 직업은 어려운데, 워리어랑 캐논 슈터는 조금 굉장히 좀 빡세고요. 메이지 좋습니다. 메이지. 메이지나 아니면은 홀리나이트 추천드릴게요. 무소과금 분들은. 영감님들은 캐논 슈터 하면 안 됩니다.
자, 이 게임은 여러분들 드래곤 라자를 운영했던 시아 플랫폼에서 게임을 인수한 거예요. 예, 완전 다른 게임이 된 겁니다. 그 전에 어비스는 잊어주세요. 어. 왜 깜짝이야, 씨발. 수삼이다.
이거 살짝살짝 컨트롤 하세요, 형님. 큰 것만 피하면 돼요. 어택 버튼 누르세요. 가운데. 그렇죠. 그렇죠. 야, 컬렉이 좋아서 금방 잡네.
야, 이거 내 스타일이야. 존나 빠르고 시원시원하고 쉽다.
자, 이제 형님 오렙 찍었거든요. 대장군 퀘스트 마, 마무리 하시고 대장군이 열릴 거예요. 활성화. 기본 강화 하시면 돼요.
확률 증가권이라는 것도 있네.
그거는 지금 쓰는 거 아니에요, 형님. 여기 템에다가 제가 봤을 땐 쓰면 안 됩니다, 형님. 일단 그건 좀 상황 보시고. 영, 형님.
뭐야, 삼까지 백 퍼센트네. 여기서부터는 이제 여기서부터는 날아갈 수도 있다.
가세요. 아이템이 터지진 않을 거예요, 형님. 그러니까 형님.
안 한다고 꺼지라고 이 개새끼야.
아, 존나게 안 된대 진짜로.
아니, 진짜 안 날라간다니까요, 형님.
조카 씨 왜 떴? 근데 왜 한숨 쉬면서 와 이게 뜨냐 왜 그러냐?
아, 원래 안전하게 책 육까지잖아. 해봐.
아니, 도구 형님, 이렇게, 이렇게 가이드만 안 들으실 거예요, 형님?
어. 너 만약에 날아가면 어떡할게요? 너 만약에 날아가면 네 토성, 토성 대가리 날아간다.
안 날라간다.
이 씨.
<laughs>
어, 아, 안 날아가는구나.
안 날아간다니까.
무기 강화석만 증발하는 거네.
나머지 일단 기본템만 바르세요, 형님.
일단 테마 오 강까지만.
그렇죠. 이게 형님 삼십 강까지 있어요, 형님.
에? <laughs> 뭐라고?
아이고.
야, 씨, 오 강은 개 족밥이네.
그냥 완전 마발이죠, 그냥.
야, 나 세질 수 있는 거 존나 당장 세질 수 있는 거 그거 할래.
무조건 지금 가디언 뽑기 가셔야 돼요, 형님.
나 할래.
상점 클릭. 거기 보면은 최고급 가디언 소환 있거든요, 형님. 천오백 원짜리. 연출 스킵하시고요.
연출 스킵. 노란색이 고대 시, 그러니까 신화다, 전설이다.
지금 상태에서는 제일 좋은 거예요.
오케이! 아, 영웅. 아이씨.
이번에 잘하면은 뜨겠는데, 형님? 야, 퓨리 있다.
하... 알티어스 게임이었고요, 여러분들. 트리아드 서버입니다. 예, 많은 관심들 부탁드리고 어, 좀 쉬고 내일 다시 올게요. 시청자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공격 집중! 둘, 셋, 고, 땡겨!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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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고! 다이! 법사 백업 해주고! 다이! 대사 좋아! 다이! 키로 쩔었어!